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오늘 그림자 기사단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시작하자마자 뭐 바로 뭔가 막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순간 좀 당황했습니다. 예, 그림자 군주가 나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뭐 게임 소개를 봤더니 그림자 군주가 이끄는 대규모 군단 전투를 방치형 알피지 게임으로 즐겨보세요. 어, 대규모, 네, 대규모 군단 전투군요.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나만의 그림자 병사로 부활시켜 끝없이 강해져 보세요. 아, 저는, 어, 그러니까 이 게임은 그건 거예요. 내가 그림자 군주가 돼가지고, 아, 밑에 그림자 군주 그림 보이죠? 음, 대규모 군단을 이끌고 막 끝없이 강해지는, 예, 끝이 없는 거예요. 끝없이 강해지는 바로 그런 게임입니다. 자, 먼저 들어왔는데 뭐 획득하고 있고 뭐 사냥을 계속하고 있어가지고요. 어, 뭐 튜토리얼이, 아, 오른쪽 위에 튜토리얼이 있군요. 아, 튜토리얼도 있고 뭐, 뭐가 반짝, 어, 신규 콘텐츠가, 네, 뭐 계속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스킬, 스킬도 뜨고 있고, 어, 전형적인, 어, 방치형 게임인데, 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뭐가 저, 제가 아무것도 지금 손도 까딱 안 했는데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어, 어떤 게임인지, 예, 제가 현재 일 레벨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가 완료됐다고 하니까 오른쪽 위에, 어, 보상을 하나 받고요. 어, 그 다음에 군주 공격력 레벨 달성. 어, 애초에 이렇게 떠 있으니까 편하네요. 이, 삼, 사, 오 만들면은 완료 보상 받고, 군주 치명타 레벨 달성 일, 이, 삼, 사, 오, 어, 육 찍었네. 완료 보상 받고, 그 다음에 군주 체력 일, 이, 삼, 사, 오 보상 받고, 네, 보상을 받아서 이 레벨이 되었습니다. 야, 이 퀘스트만 해도 바로바로 레벨업이 되네요. 아, 군주가 지금 너무 뒤뚱뒤뚱 걷네요. 그림자 군주는 슉슉슉슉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 팍팍팍팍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스테이지 도달했으니까 보상 받고, 그림자 데이몬 레벨 달성. 그림자, 그림자 데이몬, 데이몬 레벨 달성? 데이, 데이몬이 뭐지? 아, 이 그림자에 데이몬, 얘가 데이몬이에요? 반역자 데이몬이구나. 어, 데이몬을 레벨업을 하세요. 어, 레벨업 했어. 아, 이게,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 그 다음 게 유물 C급 반지 레벨 달성. 유물에 들어가서, 어, C급 반지를, 에, 레벨업 해라. 아, 레벨업. 예, 둘, 아, 레벨업, 어, 레벨업 하고요. 방패를 레벨업 해라. 어떻게 하는 거지? 요걸 닫으면 되나? 아, 밑에 이렇게 닫기 해서 요걸 눌리고, 어, 유물 레벨업 하고 보상받고, 그 다음에는 갑옷, 그 다음 칼이겠네요. 갑옷도 레벨업하고, 그 다음에 한번 요거 해볼게요. 칼도 미리 되나 볼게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완료. 어, 미리미리 다 되네요. 그러면은 뭐 모자도 해야 되겠네요. 모자도 레벨업하고 보상받고 미리미리 해도 다 받을 수가 있네요. 자, 스테이지 도달하기 완료했고요. 군주 공격력, 군주 눌러서 공격력, 어, 십 레벨 만들어야 되는 구, 십. 그럼 치명타도 십이겠네요. 그리고 체력도 십이겠군요. 자, 이렇게 완료, 완료, 완료. 하하하. 자, 이거 딱 보기만 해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놨네요. 자, 스킬을 사용해라. 아, 이 위에 이거 스킬 눌리라고요? 이렇게 누르면 되나? 오, thunderstorm이 떨어지네요. 아, thunderstorm이 아니구나. 이게 화염 기둥이 떨어지는 거구나. 어, 보상받고 몬스터 처치 열 마리. 오, 삼 레벨이 지금 됐습니다. 어, 시작한 지 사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어, 레벨업이 됐고요. 어, 아, 군주가 너무 뒤뚱뒤뚱 걷는다. 이거 좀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어, 업적 뭐지? 어, 업적, 아, 업적 모두 받기가 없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받고요. 그 다음 몬스터 처치 완료해서 받고, 군주 공격력 레벨 십, 이십 만들어야 되네요. 아, 그럼 뻔하죠. 요거 이십, 이십, 요거 이십, 그쵸? 체력 이십, 이십 만들고 보상, 보상, 보상 받고요. 그림자 만몬 획득하기. 만몬이 어디 갔어? 그림자에서 만몬을 어떻게 획득하지? 아닌데, 얘 아닌데? 만몬? 그림자 만몬 어떻게, 어떻게 획득해요? 만몬이, 만몬을 어떻게 획득하나요? 그림자 만, 아, 벌써 막혀버렸네요. 어? 아, 아, 만몬이 그냥 나오네요. 스테이지 해결하면. 굳이 획득하기, 이거 좀, 네, 어쨌든 획득을 했습니다. 아, 요, 요 부분 매끄럽지 않아요. 개발자님, 요거 좀, 음, 매끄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만몬 레벨 달성. 네, 만몬을 레벨업 시키고요. 보상받고, 몬스터 처치하기 또, 이건 또 한참 시간이 걸리겠네요. 뭐, 스킬을 써주면 되겠죠? 스킬을, 야, 빵빵! 이렇게 스킬을 빵빵빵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스킬도 자동이 아마 있을 것 같네요. 이거 캐시로, 아, 캐시나 아니면 뭐 패스나 뭐 이런 거 사면 있겠죠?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빨리 처치를 해서, 어, 완료 보상 받고, 그 다음에 어, 벌써 다이아가 천오백 개 모였어요. 스킬 사용하기, 예, 스킬 사용하고, 어, 빨리빨리 나와라. 스킬 사용하자. 스킬 빰빰빰 사용하고 보상 받고, 그 다음에 군주 치명타 레벨 달성.
어, 이십오네요. 요 다, 다 이십오 될 것 같습니다. 공격력, 체력, 뭐 치명타 이십오씩 다 만들고요. 보상받고, 보상받고, 어, 스테이지 도달하기. 스테이지가 지금 어디야? 스테이지가 사구나. 스테이지 오 도달했고, 게임 배속을 얻었습니다. 어, 게임 배속이 빨라진 건가? 어디 있어? 그림 배속이? 뭐 배속, 아, 이게 배속인가 보네요. 어, 일 점 오라고 돼 있네요. 어, 일 점 오 배 빨라진 건가? 어, 조금 빨리 뛰네요. 아, 예, 촐랑거리지만 좀 빨리 뛰는 것 같습니다. 상점에서 상자 열기. 상점 어디 있습니까? 아, 요 바로 요 밑에 상점이 있네요. 보통 상점을 아래쪽에 배열하는데 상점을 여기에 배열해 놨네요. 어, 상점에서 뭐 획득이라 했는데 사-, 상자 어디 있어요? 상자? 잠깐만, 내가 글을, 글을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상점에서 상자 열기. 상점에서 상자 열기를 했는데 아마 뽑기 같네요. 뽑기라고? 뭐야, 뽑기가 삼천 다이아? 어, 너, 너무 유물 뽑기, 스킬 뽑기 못 뽑아야 돼요? 팔백 원이니까 요거 하나 뽑고, 어, 네, 뭐 비씨씨 뭐 획득했고요. 어, 어, 아무 상자나 하면 되네요. 스킬 사용하기. 어, 그럼 상점에 스킬도 뽑아볼게요. 스킬도 팔백 주고, 아, 가격이 비싸네요. 뭐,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많이 준 이유가 있나 봅니다. 야, 스킬을, 근데 방금 스킬이 뭐가 생긴 것 같은데, 스킬을, 아닌가? 스킬이 아니었나? 방금 스킬 뽑기 한 거 아니었나? 아, 아, 여기 있구나. 스킬을 하려면은 스킬이 열다섯, 일 레벨 할래도 열다섯 장이 필요하네요. 어, 지금 가진 다이아몬드로는, 음, 어렵네요. 어, 다이아몬드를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적을 처치하여 유물을 획득을 하고 군주 공격력을 삼십 만들어라. 네. 아유, 시키는 것만 지금 부지런히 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벌써, 네, 어, 삼십일, 삼십 찍고, 어, 완료했어요. 어, 치명타도 하고 적을 처치해서 유물 획득. 업적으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백, 이백 많이 주는 줄 알았더니 이거 뭐 뽑기 하면은 없네요. 뽑, 상점에서 뽑기 해봤자 몇 개 안 나오고 팔백 원씩이나 하니까, 어, 육백 다이아가 이천오백 원, 음, 천육백 다이아 오천구백 원. 제가 지금 한 오천구백 원어치 얻은 것 같아요. 음, 어, 완료했고, 채팅이나 이런 건 없나? 어, 설정도 되게, 어, 어, 그림자 획득. 아, 이 그림자 같은 경우는 그건가 보네요. 계속 그냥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예, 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레벨업을 좀 시켜줘야겠는데요, 보니까. 예, 이렇게 아, 미리 돈을 주고 이렇게, 예, 할 수도 있네요. 슬롯을 미리 확장, 그러니까, 어, 현질 유저들을 위한, 어, 이런 것도 구비가 돼 있고요. 아니면 천천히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면은 육, 이게 뭐지? 얼마나, 내가 육천, 육 케이면 얼마야? 육천 원이면은, 음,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하겠네요. 이, 요거 하나 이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십육만 원. 이게 진짜 십, 진짠가? 십육만 원인가? 슬롯 하나 여는데? 오십 케이. 와, 비싸다. 아, 이게 아주 고퀄리티 고품질의 게임인데요. 네네, 뭐 일단, 어, 일단 이렇게, 아, 아쉽네요. 이거 뭐, 그, 그게 없나? 유저들 간의 커뮤니케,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클랜이라든지 길드라든지 채팅이 아직 없네요. 아, 물론 게임이 계속 이제 잘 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패치가 이루어지겠죠. 어, 게임을 조금 더 플레이해보고, 어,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시간이 좀 지나서 현재 팔 레벨이고요. 여기서 이제 계속 플레이하다 보니까 알겠는데 여기 미션에 나오는 거를 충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걸로 보석을 해서 저는, 어, 스킬을 겨우 이제 하나, 아, 여기도 레벨업을 할 수 있구나. 예, 스킬을 드디어 이렇게 세 개를 얻게 됐고요. 어, 사실 상점에서 뽑기로, 어, 요거 뽑기는 안 해, 유물 뽑기는 안 하고 스킬 뽑기로만 했습니다. 유물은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모이게 되는데요. 어, 요거를 레벨업이나 등급업을 해줘야 되네요. 제가 이걸 몰랐어요. 등급업을 해줘서 여기 올리고 나면 유물 등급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상위, 상위 아이템을 이렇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걸 모르고 다 유물 레벨업을 했는데 이렇게 등급업, 어, 하나 부족하네요. 그리고 또 등급업을, 예, 보유 육십육 개. 예, 지금 현재 사냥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거를 계속 등급업을 시켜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얘도 등급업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업을 하고 또 요거를 등급업을 하면은 상위 아이템, 요걸 가지고 있으면은 보유시 적용이기 때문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빠르게 위에 아이템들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어, 포인, 키포인트인 것 같고요. 음, 요 하나씩 부족하네요. 지금 현재 몬스터 처치하고 스테이지 도전하고, 어, 환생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환생하기 싫은데 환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왼쪽에 환생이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음, 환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영상이니까요. 자, 어, 뭐야. 아, 어, 돈을 주고 환생을 할 수가 있네요. 환생석이라는 걸 얻게 되는데, 일단, 음, 그래요. 과감하게, 음, 육백 원 주고 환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또 신규 컨텐츠가 나왔고요. 어, 와우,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이 되네요. 네, 지금 스테이지를 환생했더니 와, 아, 저는 이게 천천히 갈 줄 알았더니, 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환생해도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환생을 금방금방 하네요. 네, 환생도 금방금방 하게 되고 업적도 보상받았고요. 토벌이라는 게 생겼네요. 어, 토벌은 알아서 하네? 어, 그냥 이거 눌러줘가지고 업해주면 되겠다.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재밌는 시스템이네요. 개발자님 칭찬해. 잘 만들었습니다. 어, 이런 거 재밌네요. 혼자서 알아서 계속 토벌 하나 봅니다. 이렇게 어, 추가 능력치도 있고요. 토벌도 하고 있고요. 그림자 레벨업도 했고, 군주도, 아, 군주 이거 업해야 되는구나. 아, 군주의 능력치가 다 내려갔기 때문에 이거를 다 업해야 되네요. 체력도 높여주고. 네, 이렇게 하면서 계속 플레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비법서? 비법서도 있네? 어, 비법서 뭐 이런 것들 레벨업. 아, 아, 공주 공격력 증가하는 게 있고, 체력 증가하는 것도 있고, 치명타 공격. 와, 이거 뭐 아까 전에 환생하면서 받았던 거 여기다가 할 수가 있네요. 어, 공격에다 하는 게 좋겠죠? 환생해서 비법서로 계속 군주의 기본 능력을 높여주는 거, 이런 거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